아, 귀찮게 하네.
나 잡아줄게 이걸로. 풍센 let's go.
내 바로 앞에 있다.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 걸. 마치
없나?
앞에 있냐?
살린다?
적 접촉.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내부.
오케이.
쉴드 깼어 이거?
잡았어.
나이스.
앞에도 있다.
공격받고 있다. 적과 접촉한다.
여기. 88딜 개피? 하나 더 잡음.
아, 쉴드 깼어. 여기. 아, 근데 뒤 2층 2층.
아, 딱 킬했어.
어, 여기 나다.
뒤 뒤 뒤 훈소리 뒤.
계단 쪽 나다.
적 쉴드를 부쉈다.
원신을 보내지. 생겼어.
살릴게 이거.
공허 질주 중.
안심해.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밖으로 나갔는데 한 명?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네.
실드를 충전하는 중.
눕혔어?
나이스.
페파 높임?
장전 중.
어? 내 뒤에.
적을 처치.
어, 용가 안에 들어왔다 이거.
아빠 깼어?
가는.
아, 아빠가 살짝.
개피.
적 쉴드를 부쉈어.
나 살릴게.
응?
나이스.
팀 전체를 제거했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안심해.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아빠 지치당해가지고.
장전 중.
여기 싸우고 있거든?
적 발견.
내 포탈 깎게 이거 와라.
터널 생성.
정비하고 와.
포털이 준비됐다. 공격받고 있다.
나이스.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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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또 있어, 또 있어. 한 팀 더.
또 있어?
케어 패키지가 온다.
어, 한 팀 더.
한 팀 더?
와,
오케이.
앞에 싸운 소리 들리지?
굿.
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보군.
응.
실드 충전 중.
아, 그냥 한번 바꿔야겠다.
내부 들어갔어?
여기로 뺐다 이거. 아, 이거 붙은 건가?
목표 발견.
아니, 아니야. 이거 옥상 붙은 거죠. 옥상 붙은 거야, 그냥.
여기 있다, 옥상.
나 안 붙는다 이거 아직.
응. 다른 팀이야, 이거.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 땀 날랐다.
그치? 여기도 있지.
응.
목표 발견.
SG만 붙은 거죠, 지금, 물론. SG만 옥상 붙은 거.
빼야 될까요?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두 팀 넘어 이거.
아, 셀 없거든? 나 셀 별로 없거든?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오케이. 버려줘.
글로 감.
Thank you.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아, 브라가 있어? <laughs> 야, 넌 안 되겠다. 넌 이기기 싫나 보구나. 브라를 해?
쉴드 깼어?
매매 붙었다, 옥상 매매.
나이스.
세열 수류탄 공격.
여기 궁 없어? 우리도 옥상 먹으면 좋은데, 이거?
아크스타 공격.
나 집 안으로 해서 간다, 용가 이거.
아니다. 나 옥상 가는 중. 여기 이쪽에 있었거든? 내려갔다, 내려갔다.
나이스.
저, 벽지 나가서 보이지?
부쉈다.
장전 중.
매매 잡았어.
팀 전체를 제거했다.
Good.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하나 더. 한 팀 더.
중이야. 적 쉴드를 부쉈다. 수류탄이야.
아, 뒤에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스나 개잘 쏘는데?
쉴드를 충전하는 중. 적 쉴드가 깨졌어.
126대 하나? 뒤로 스나 쏘는데 126들이야?
쉴드
애쉬 다른 팀 같거든?
적 쉴드를 부숴.
공격받고
야, 하나 개피야.
둘 다운.
적 쉴드를 부쉈다.
내 쪽.
야, 하나 개피.
장전 중.
미라지가 대활약을 하러 왔지.
천천히 해, 용가.
팀 전체를 제거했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아, 너구나, 씨발.
잠깐만, 내가 찍어줄게, 이거. 나 내 쪽에 발소리 들렸거든? 여기 있네, 제작 쪽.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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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뜨거울 때 가져가자고.
하나 컷?
야, 확실해, 이거, 확실해, 이거. 얘 하나밖에 없어.
다른 팀이야?
나와, 임마. 열어, 열어, 열어. 열어봐.
장전 중.
아, 나 윙맨이야.
아까는 뭐였지?
스나탄? 야, 스나탄 좀. 나도.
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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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오케이, 감사. 여자리 지키면 될 것 같거든?
상대 크레브 있다? 야, 앞에 사운드.
미끼 보낸다.
내가 잘못 들었나? 짚라인 소리 났거든?
우리 아니야? 여기 주변에는 없었고, 요쪽 라인이어밖에 없었거든, 아까.
아니, 이쪽 짚라인 사운드였는데?
나 아까 페파 지나가는 그 페파 아니야?
넋이 나갔군.
혹시?
얘 좀 봐.
아니, 페퍼?
여기 있네, 여기.
저기 케어
어, 아까 내가 저쪽으로 가는 이유가 페파가 지나가가지고.
124지? 근데 그걸 굳이 쫓을 필요가 없어. 내 쪽에 이미 하나 있다 했는데.
그러니까 용우이가 있다 했는데 왜 말없이 너 혼자 글로 가?
어. 그거 우리 자리 좋아가지고 굳이 먼저 내려갈 필요가 없어, 운영아. 아까 같은 상황에.
복지기가 떨어진다.
야, 크레보다. 야, 야, 크레보 팀 알려줄게. 이쪽이 크레보야, 이쪽.
저쪽에 적이다.
이거 이쪽이거든?
저쪽으로 이동하자.
그니까 방갈이거든?
나 이쪽 한번 스나 해볼게. 아, 판 제작해야 되는데, 나.
쟤 뒤에 제작기 있잖아.
입 맞아야 되잖아. 여기 싸운 중?
발견.
야, 글로 돌아서 찌를 수 있나, 이거?
어, 가도 될 것 같아. 이거 운영이 공도 있고.
가자, 가자, 가자. 야, 글로 가자, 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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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자.
내부, 내부.
링 하나 찾았어.
싸움 끝났나?
이거 네 군데 남았으니까 천천히 하자.
아, 끝난 것 같다, 이거. 싸움 끝났다.
네 군데 남았으니까 천천히 하자.
아따, 아따, 아따.
놈들이다.
아, 오케이. 야, 그러면은, 야, 기다려봐. 나 포탈 갈게, 이거, 용가.
포털 설치.
이거, 폭 던져봐, 폭 던져봐. 역킬 될 것 같거든? 아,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포털이 설치됐다.
둘 다운이야?
승철이 커버 안 돼. 나 지금 커버 안 돼.
하나 컷.
적이 쓰러졌어.
붙었어, 붙었어. 나 붙었어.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애쉬궁. 오, 애쉬궁 올랐어, 옥상.
야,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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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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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옥상 올랐어, 옥상 올랐어. 우리 옥상이야. 찌를 수 있어, 얘들.
용가 니 혼자야. 용가 니 혼자야. 운영아 도와줘. 그렇지, nice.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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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Good good.
여기 저쪽 샷, 저쪽 샷.
Last 어디지? 야, Peacekeeper 쓸 사람.
앞에, 앞에 샷, 앞에 샷.
피스키퍼야.
나머지 몰라. 피킴 넣었어, 피킴 넣었어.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응. 스나턴 없나? 스나턴? 아, 여기 있다. 스나 개맛있어.
수류탄 챙겨줘라 다들.
내가 찍을게.
여기 150댐. 옥상.
응.
한 명 150대. 또.
피관리 잘해.
미끼 보낸다.
나 이거 찍어볼게, 이거. 룻. 하나 여기. 보아팀 하나.
여기지 하나. 용가.
저쪽에 목표가 있다.
보아 여기.
고아 말고.
얘네 보아팀이야. 어. 하나 그럼 앞에잖아. 어, 여기 세 명.
내 앞에 있는 거냐 이거?
야, 이 새끼 씨발 우리 쏘던 새끼다. 씨발, 이 새끼.
적 쉴드를 저쪽에 적이 있다.
야, 이 캐피. 야, 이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긴.
나 간다 이거.
저기 가게 하는 거 같긴.
저쪽에 적이다.
운영아, 옥상에다 공좀 긁고 같이 가자. 나 닐이 있어.
어.
옥상을 먹어, 이러면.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이봐, 다른 분들도 와.
나이스.
다시 잡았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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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좋아.
내 뒤에?
적 하나 더 쓰러져.
피쳐, 피쳐.
아까래.
확실한 거 먹어. 끝. 자, 일단 그 아래 하나야, 아래 하나야. 아래 살리고 있겠다, 이거, 친구.
아, 아니 아니, 살리고 있는 게 아니라 장애잖아 이제.
아니, 그 아래 살리고 있을 거 아니야. 이거 하나
경계 설정.
아니 아니, 박스 됐다니까?
못 잡으면 돼. 아니, 그니까 걔 말고, 걔는 새로 온 애고, 밑에 우리 하나 잡았단 말이야. 운영이랑 나랑. 살렸어, 지금. 살렸어, 이러면. 저 컨디션. 살렸을 거야, 그럼.
아니잖아, 장애잖아.
아니, 얘 못 살렸네?
아니, 네가 아까 장애 하나 있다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장애가 그 애쉬고.
그리고.